신규 속보로서 가장 빠르고 가장 정확하게 전달드립니다. 방금 더블유에이치오에서요, 코로나 사태에 대한 공중보건 비상사태를 유지하겠다라는 결정과 함께 갑작스럽게 투자시장 전반적으로 하락세, 폭락세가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해당 부분은 비단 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현재 미국 야간 선물까지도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투자 시장의 전반적인 폭락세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갑작스러운 신규 속보 아닌 밤중에 홍두깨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지금 국내에서는 실내 마스크에 대해서 해제를 하겠다라는 관련 뉴스가 나온 상황인데, 여기서 갑작스럽게 더블유에이치오 유지 결정으로 인해서 투자 시장이 하락한다고요? 해당 하락이 과연 장기적일까요? 지금 단기적으로 투자 시장 자체가 폭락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해당 부분은 단기적으로 바닥을 만들 수밖에 없고, 지금 현재 시점에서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더블유에이치오의 공중보건 비상사태 유지 결정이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에프오엠씨발 금리 인상 결정과 함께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이 중요하다. 지금 단기적으로 하락이 나온 자리 자체가 원래 급등했기 때문에 하락이 나올 자리인데, 여기서 갑작스럽게 이슈까지 더해지다 보니까 추가 폭락으로 이어졌어요. 거기다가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뭐 선물 투자자분들 롱 포지션, 숏 포지션 같은 것들 청산되기 위해서 더욱더 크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항상 저희 채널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것들, 선물 투자 절대 하지 마셔라. 무조건적으로 현물 투자만 하셔라. 가장 안전하게 원칙 매매를 통해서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 나가셔라. 지속적으로 강조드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실제로 비트코인 차트상으로 보면은 일봉상으로 봤을 때 크게 빠졌다라는 생각은 안 드시겠지만, 지금 삼십 분 봉상으로 보면은 무려 이천구백만 원, 거의 삼천만 원 언저리에서 백만 원 가량이 그냥 훅 빠져버렸어요. 불과 한 시간, 두 시간 만에. 지금 이천팔백만 원 라인에서 아래꼬리 달고 다시 한번 이천구백에 대한 지지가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보통 이전 흐름들 살펴봤을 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추세적인 상승을 그리는 와중에서도 중간중간에 하락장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갑작스럽게 모든 코인들 폭락하면서 공포 장세가 연출된 적이 많았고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로 공포 장세가 연출이 되고 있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국내 시간 기준으로 이월 이일 날 공네 시에 금리가 결정이 되고요. 공네 시 삼십 분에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을 앞두고 있습니다. 해당 부분에서 과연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할 것이냐, 매파적인 발언을 할 것이냐, 이 부분이 중요하다. 중점적으로 보시면 되는 거고, 여기서 이전에 나오는 뭐 단기 하락, 뭐 단기 상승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크게 의미를 둘 필요가 없다. 일단 거시경제가 큰 방향을 결정을 할 것이기 때문에 지금 뭐 신규 속보로서 더블유에이치오 관련 이슈, 뭐 시장이 단기적, 단기적으로 하락한다, 그냥 문의가 많이 와가지고 지금 뭐 댓글창 링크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문의가 오고 있어요. 갑자기 하락장이 연출되다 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신규 후속 영상으로서 이렇게 브리핑을 드리는 것 뿐이고, 에프오엠씨 회의가 끝나기 전까지는 크게 의미를 둘 만한 흐름이 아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리플코인 현재 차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정확히 이 퍼센트대, 삼 퍼센트대 하락하면서 완벽한 눌림목 찬스 줬습니다. 자, 추세적인 상승세가 이어지는 와중에 단기적으로 상승하고 조정 중 눌림목, 다시 한번 상승하고 조정 주는 눌림목. 해당 추세적인 상승세에서 현재 추세 박스권 하단입니다. 오히려 고수는 이런 공포, 남들이 공포에 떨면서 매도하고 도망가는 타이밍에 매수가 들어가고요. 리플 관련 담당 넘버원, 담당 일진 채널로서 말씀을 드리지만 현재 호가창상으로 한번 보세요. 매수단의 매수 물량들 자체가 촘촘하죠? 반면에 매도세는 어떻습니까? 지금 급하게 팔려고 하는 매도세만 있지 그 위로 매도세가 있어요? 없어요? 그럼 반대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요쪽 매도세만 해결이 되면 가격 어떻게 돼요? 갑자기 급등하겠죠? 우리가 방금 차트상으로 통해서 공부를 했을 때도 오히려 이런 식으로 하락, 남들이 무서워하는 타이밍에 오히려 눌림목이 형성이 되는 거고요. 리플코인은 현재 추세적인 상승세에서 요 정확한 박스권 하단에 있습니다. 여기서 단기간에 오백 원 라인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반등 나오면 그냥 오백오십 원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오백 원 라인에서 오백오십 원 라인이면 한순간에 수익률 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누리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노린 스마트 머니가 현재 호가창성으로 관찰이 되고 있다. 우리 지금 현재 같이 보고 있죠, 실시간으로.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리플 홀더 분이시라면은 그냥 기본적인 매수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 뭐 실시간으로 이런 이슈라든지 뭐 하락하면 하락하는 이유라든지 시황 정보라든지 경제지표라든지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 관련 정보방 입장하셔가지고 그냥 받아보시면 되는 겁니다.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딱 두 가지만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면 충분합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현재 코인 시장은요, oracle, 엔에프티, smart contract, DeFi 각종 테마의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 장세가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장에서는 무조건적으로 전략적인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반드시 극대화하셔야 됩니다. 특히 최근에 저희 영상 통해서 수익 보신 많은 구독자분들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문의 주시는 질문들 자체가 유형이 너무나도 비슷합니다. 뭐 매수나 매도 타이밍이라든지 아니면 보유 종목들에 대한 솔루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가장 명쾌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은 현재 시점에서 코인 시장의 기본적인 특성만 파악을 하시면은 아주 쉽게 접근 자체가 가능하실 겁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이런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정보방 통해서 사인을 통해 종목에 대한 매수가를 선정해드림과 동시에 매도가도 같이 선정을 해드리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선정드렸던 로얄방 사인 보여드리면 카이버 네트워크 기준으로 구백팔십 원에 팔십 퍼센트 몰빵 투자하셨습니다. 비중 아주 크게 들어갔고요. 확실한 종목에 대해서 큰 비중으로 들어가셔서 목표가 천팔십 원에 미리 걸어놓으셨고, 그리고 나서 보시면 시황 브리핑 계속 드리죠. 오전 브리핑, 오후 브리핑, 저녁 브리핑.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정확히 다음날 오전에 목표가 도달하면서 전량 매도 수익 실현 사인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신규 종목으로 갈아탔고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팔십 퍼센트 비중으로 크게 들어갔습니다. 실제로 차트상으로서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카이버 네트워크 현재 상당한 급등이 나왔는데, 급등이 나오기 전에 음봉 라인부터 우리가 매수 잡아 들어갔고 그 다음날 그냥 바로 팔고 나온 거예요. 여기에 더불어서 정확하게 상승이 가능한 종목에 대해서 높은 비중으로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최대한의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안정적으로 매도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단순하게 정보방 사인 보고 매수할 때 매수하고 매도할 때 미리 걸어놓고 그러고 나서 잠을 잤을 뿐인데 자고 일어나니까 수익이 쌓여있더라. 이런 경험을 지금 현재 하고 계시죠? 이렇게 미리미리 목표가에 대해서 종목 선정에 대해서 올바른 결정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기본적인 차트상의 흐름, 여기에 더불어서 호가창의 흐름, 매수세 존재 여부, 매도세 존재 여부, 이전 매물 구간의 소화 여부, 그리고 현재 시장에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 다음 테마는 무엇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해당 종목들이 수익을 가장 빠르게 극대화할 수 있는 판단 하에 말씀을 드린 겁니다. 기본적으로 항상 투자에 있어서는요, 적당한 타이밍이라는 건 없어요. 남들이 적당한 타이밍이라고 생각하고 매수하는 그 시점은요, 이미 고점입니다. 무조건적으로 남들보다 빠르게 먼저 진입하시는 분들이 투자로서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지난 과거를 살펴봤을 때 위기 속에서 기회가 있었고, 이런 기회를 통해서 신흥 부자들이 탄생을 했습니다. 아이엠에프 이천팔 년 금융위기, 코로나 팬데믹까지도 역대급 폭락 장세 속에서 크게 돈을 벌 수 있는 구간들이 탄생을 했고요. 실제로 비트코인 기준으로 봤을 때 지난 십이월 말에 이때 역대급으로 폭락을 하면서 영상 통해서 채널 통해서 계속 말씀드렸죠. 여기서 더 떨어지기 힘들다. 앞으로 상승할 것이다. 실제로 상승 나왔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보방 분들, 구독자분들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만이 큰 수익이 나셨고, 이 당시에 다들 아시겠지만 악재밖에 없었어요, 뉴스에서. 근데 오히려 저희는 악재만 있는 현재 시장이 오히려 바닥이다. 지금 투자 심리 무조건 이용하셔야 된다. 진짜 이렇게 매일매일 영상 통해서 부르짖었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진짜 쌍욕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지금 시장이 이렇게 안 좋은데 어떻게 상승을 말하느냐고. 그런데 결과적으로 어때요? 누가 이겼습니까? 저희가 맞았죠? 항상 투자 시장은 이렇게 반복이 되는 겁니다. 뉴스에서 악재만 있다고 떠드는 시장은 무조건적으로 저점입니다. 그냥 여기에 더불어서 기본적인 차트 분석들, 여태까지의 경험들, 노하우들 전부 다 집약시켜가지고 그렇게 바닥이다 바닥이다 말씀드렸는데 진짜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 그분들만 현재 수익을 보셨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저희 쪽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문의 달라, 절대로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고요. 현재 시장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쉬운 타이밍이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개인 투자자분들 반드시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바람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최소한 어려우시고 모르시겠으면은 어떻게 종목을 선정을 하고 그리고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구간에 대한 방법을 찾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추가로 저희 채널이 무슨 뭐 코인 선물 운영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질문들이 너무 많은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희는 선물이요 절대로 안 합니다. 추천도 안 드리고요. 운영도 안 해요. 저희는 기본적으로 업비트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로만, 안전한 코인들로만 단타 종목방으로 운영 중에 있고, 기본적으로 우리 채널은 투기나 도박 이런 것들을 하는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단순하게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의 매매를 통해서 투자를 하는 코인 투자자 채널입니다. 절대로 하루아침에 뭐 큰 수익 만든다? 이런 목적 절대 아니고요. 꾸준하고 길게 보는 원칙 매매를 통해서 자산을 늘려나가는 쪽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뭐 다들 코인 선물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거 전문가들이라고 하더라도 순간적인 어떤 폭락 나오면 전재산 그냥 청산 당하는 겁니다. 아주 큰 손해를 보신 분들, 아마 경험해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뭐 항상 나는 수익 볼 수 있다, 뭐 욕심 없이 선물 거래로 조금만 먹고 나오겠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다가 그냥 한 번만 손해봐도 이게 회복 자체가 힘들 정도로 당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저희 채널에서는 선물 매매 절대로 하지도 않고 추천도 안 하고 운영도 안 하고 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지난 영상들 보면 아시겠지만 저희 업비트 상장 다양한 코인들에서 크고 작은 수익들 내드리고 있습니다. 정회원분들, 구독자분들 인증사진 보내주고 계시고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해당 정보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주세요. 그러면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굳이 입장 안 하셔도 됩니다. 영상 통해서 공부하셔도 되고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